낙상에 가장 많이 일어나는 장소가 어딘지 아십니까?
화장실.
화장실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집에서가 바깥보다 훨씬 많이 일어나고.
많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겨울에는 우리가 미끄러지거나 또는 넘어지면서 허벅지 위쪽에서 골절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누워있는 시간도 많고 그럼으로 인해서 수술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이동녕 원장이 나와서 이 고관절 골절을 어떻게 치료해야 될까 하는 부분을 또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일단 고관절 골절은 일단은 낙상이랑 연관되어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또 특히 고관절 골반뼈는 넘어졌을 때 그 체중을 끝에서 받아들이는 부위다 보니까 결국 힘이 농축되게 되고, 그러다 보면 그 부위에 골절을 입게 되는데, 고관절 부위에는 굉장히 단단한 뼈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세가 고령이시거나 뼈가 너무 약하신 골다공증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골절이 일어나게 되고, 그 단단한 뼈가 부러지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치료가 여러 가지 면에서 좀 어려울 수도 있고 오래 걸리는 경우가 많아서 예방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무엇보다도 환자 케이스를 가지고 설명하는 게 좋겠죠.
네. 이분은 고관절 부위 골절의 그 종합 선물 세트입니다. 이분은 일단 첫 번째는 이제 뭐 60세가 넘는 어머니신데 굉장히 큰 낙상을 당하면서 왼쪽 고관절 통증을 주소로 내원한 환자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고관절 자체가 부러진 것도 부러진 거지만 부러지면서 탈구가 됐습니다. 고관절이 빠져 있습니다. 예. 저게 단단한 뼈가 저기를 막아주고 벽을 만들어주고 있어야 되는데 이제 너무 심한 외상이다 보니까 저 동그란 뼈가 뒤쪽 뼈를 다 깨부수고 뒤로 빠져버린 거죠. 그 대퇴골두라는 저 동그란 부위가 그 혈액이 회귀하는 부위인데, 저게 이제 저렇게 빠지게 되면 저 부분이 이제 혈액 공급을 못 받게 돼서 저 뼈가 괴사되는 겁니다. 이제 소위 말해서 썩는 거죠. 사실 이분은 이번 관절 이제 탈구된 상태에서 정복을 했는데 다음날 또 빠졌습니다. 이 뒤에 게 벽이 하나도 없으니까 이제 관절이 굉장히 불안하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고관절의 뒤쪽으로 접근을 해서 뒤쪽에 금속판과 나사못을 통해서 이제 뒤쪽 벽을 만들었죠. 수술 후에는 이제 오른쪽을 보시면 뒤쪽 벽이 만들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관절이 굉장히 이제 안정화됐죠. 그리고 골절도 정복이 되다 보니까 증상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자, 이게 어려운 케이스네요.
네, 굉장히 어려운 케이스죠.
이미 이제 관절이 빠져 있는데 결국 그 골반의 벽 부분을 이제 수술해서 만들어주고 정복이라고 해서 관절을 다시 끼워 쳤잖아요.
네네. 네, 만들어줬죠. 네. 네, 제자리에 다시 껴. 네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환자분은 나 나았구나.
엄청 만족해 하셨죠. 네네.
그런데 또 뭔가 사건이 또 생겼다는 말이죠.
네, 그렇죠. 저렇게 잘 됐으면 참 좋았을 텐데 수술 후에 이제 6개월이 됐더니 우리가 제일 고관절 골절 및 탈구 때 가장 걱정하는 이제 대퇴골두의 무혈성 괴사가 왔습니다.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게 말이 좀 어려운데 쉽게 좀 표현해 주십시오.
네. 네네.
대퇴, 골두, 무혈성, 괴사.
골두, 무혈성 괴사.
대퇴라는 거는 허벅지, 골두라는 거는 동그란 머리, 뼈, 무혈성.
대퇴랑 허벅지를 말하는 거고, 골두는 아까 동그란 거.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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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혈성은 피가 없다.
그렇죠.
혈액이 안 왔다. 이제 그리고 괴사는 뼈가 죽었다.
그럼 괴사는 썩었다.
네네. 뼈가 죽으면 걔네들의 고유에 갖고 있는 탄성뿐만 아니라 강성을 잃어버리니까 이제 어머니가 수술 후에 잘 걸으셨거든요. 걷다 보니까 그 강성이 잃어버리면 뼈가 주저앉습니다.
이게 아픈 정도가 무릎 아픈 것보다 훨씬 아픕니다.
네네. 아, 너무너무 아프죠. 너무 아픕니다. 진짜 저건.
예. 그런데 이렇게 뼈가 완전히 납작해지고 괴사가 왔는데 또 어떻게 또 했습니까?
네네. 네네. 우리 사과를 봐도 이제 사과의 일부분이 까맣게 되면 그 사과를 파내고 먹듯이 어쩔 수 없이 괴사된 부위는 절제를 해내야 됩니다. 근데 고관절 부위가 자체가 절제해버리면 관절이 너무 불안정해지니까 또 걸을 수가 없다 보니까 이제 저 부위에 새로운 관절을 만들어줘야 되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고관절의 인공관절 치환술을 시행을 했고 너무 빨리 좋아지죠. 그 대퇴골 또 무혈성 괴사는 이제 그런 뼈를 이제 제거하고 새로운 관절이 들어가니까 결국 자기가 잘 걸을 수 있는 거에 굉장히 만족하셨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또 이제 저런 쪽지를 또 받게 됐죠. 뭐.
넘어짐으로 인해서 이렇게 큰 수술을 두 번 받으셨고, 물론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좋아지셨지만 만약에 넘어지지 않았다면, 예, 낙상에 가장 많이 일어나는 장소가 어딘지 아십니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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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네. 네. 화장실.
예, 화장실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집에서가 바깥보다 훨씬 많이 일어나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전화가 와가지고 전화 받으러 뛰어가다가 그냥 넘어지고, 또 화장실에 미끄러지는 거 잘 넘어지니까 그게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고, 낙상 예방법에 대해서 전문의로서 좀 조언할 게 있으면.
네. 훨씬 많죠. 네네. 아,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문턱 이런 데. 네네. 아, 네네. 중요하죠. 네네. 첫 번째는 이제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특히나 연세 드신 분들은 근력을 충분히 만들어야 됩니다. 그 집에서 자전거를 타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 대퇴사두근을 이용해서 다리를 직거상하는 운동도 꾸준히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너무 급하지 않게 움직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전화를 받으러 뛰어간다던가, 특히나 아침에는 근육이 많이 뻣뻣하거든요. 그런 경우에 이렇게 갑자기 행동을 취하게 되면 낙상의 위험도가 높고, 세 번째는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바닥이 미끄러운 그런 환경적인 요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지막 수술을 하시고 2년 정도가 지나서 저희 병원에 이제 찾아오셨는데 뼈가 이제 거의 많이 녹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또 수술하고 또 수술을 한다고 했을 때 환자한테는 정말 고통스러운 거고.